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선거가 있었는데 저는 민주당이 이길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그 결과가 좀 약간 충격적이어서 그중에 가장 사람들이 이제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이 조금 놀라는 게 20대 남성들이 이제 저쪽에다가 거의 몰표를 준 거잖아요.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좀 얘기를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 정당과 그 사람을 지지해서 찍었다기보다는 우리 사회 체제에서 내가 나의 삶이 팍팍하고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이런 분노, 이런 불편한 감정을 어디로 표출할까에 있어서 한쪽으로 좀 표가 몰린 것 같고, 결국 지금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뭐 성차별에 대한 문제다든가 뭐 군복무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불만, 아쉬움들이 좀 분노로 표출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출구조사 결과를 딱 보고 나서 일단 이제 국민의힘 득표율을 보고 좀 저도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그 정도로 격차가 벌어질 줄 몰라서. 근데 그걸 보고 나서 든 생각이, 아, 이번 선거에서 이렇게 뒤집혔는데 근데 이걸 다시 뒤집기도 앞으로는 되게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이번에 민주당이 사실 좀 내세운 메시지 자체가 그렇다고 니들 국민의힘 찍지는 않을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생각을 어느 정도는 깔고 선거운동을 하는 것 같은 인상을 받아서, 근데 20대 남성들이 보여준 메시지는 아니다, 우리 너네가 그런 식으로 하면 언제든지 국민의힘 찍을 수 있다. 우리는 국민의힘 찍는데 그렇게 거리낌이 없다. 특히 40대가 가장 민주당 지지가 이번에 많았는데 40대에서 그 국민의힘에 대해서 어떤 인상을 가지고 있냐면 절대 찍을 수 없다라는 인식이 있지만 지금 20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세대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거리낄 게 없지 않나. 그래서 민주당의 그런 메시지에 상대적으로 영향을 덜 받아서 어떤 민주당이 내세우는 그런 너네 어차피 국민의힘 못 찍지 이런 식의 선거 전략, 거기에 영향을 덜 받고 그냥 국민의힘으로 다 넘어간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네. 음, 뭐 그런 거겠네요. 설마 국민의힘 찍겠어? 근데 이제 아니야, 니들 그렇게 잘못하면 우리는 찍을 수 있어.
네, 저는.
한번 보여준 거다.
민주당이 보여준 스탠스들이 사실 양쪽, 그러니까 뭐 성 문제에 있어서는 양쪽 다 만족을 시키지 못한 것 같고, 또 그렇게 봤을 때 이제 공정 문제도 사실 이번 민주당에서 제대로 대처를 했다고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음,
20대 남성들이 가장 이제 주요 키워드였던 게 또 공정이기도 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민주당이 어떤 해결책을 잘 못 내는 것 같으니까 또 그런 대립 상황, 양당의 대립 상황에서 또 약간 20대 남성들이 원하는 것들을 잘 말해줬던 게 또 국민의힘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살짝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어떤 일을 할 때 3분의 2 동의 받기도 어렵잖아요. 근데 출구조사 결과 보면 3분의 2도 훨씬 넘어버렸거든요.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뭔가 뭔가 강하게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20대 남성의 투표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줬다고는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계속 우리 사회에서 나타나고 있는 양상, 갈등의 양상이 남성과 여성을 가르고 그 성차별이 누가 더 성차별을 하냐, 뭐 이건 역차별이다 이런 논쟁들이 계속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20대 남성들이 지금 느끼기에는 뭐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 또 많은 한편에 많은 사람들은 아, 지금 나는 과거에 비해서 남성으로서 얻은 게 없는데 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눠줘야 되냐, 이거는 오히려 역차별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고, 그걸 이제 정당으로서 본다면 아무래도 민주당보다는 국민의힘 계열에서 그런 20대 남성들의 욕구, 그런 공정함을 이야기하고 분배와 평등을 이야기하지 않는 그런 것들에 끌려하는 것이 아닌가.
음. 20대 여성들이 또 다른 정당들에다가 15%를 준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제 의미 있게 평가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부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보궐선거의 주요 이유 중 하나였던 이제 성차별과 이제 성폭력 문제에 대한 대안을 제대로 내세우지 않고 또 발언, 뭔가 토론이나 아니면 공약 등에서 발언도 여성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되게 심각한 문제고 또 주요 사안이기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제대로 된 답변을 내지 않는다던가 되게 실제적인 공약이나 실제적인 해결 방안을 내지 않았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군소정당들에서는 상당히 뭐 급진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되게 실제적으로 진짜 딱 와닿는 정책들도 많았던 것 같고 또 그렇게 1번과 2번, 그러니까 실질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거대 양당이 제대로 된 해결책을 내지 않는 것에 대한 이제 뭔가 의견 표명을 제대로 하고 싶어서 선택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금의 40대 남성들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고 해요. 성차별에 대해서. 성차별이 존재하지만 여성에 대해서 지금 어떤 사회적으로 주고 있는 그런 혜택들은 역차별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20대의 경우에는 그게 생각이 어떻게 달라지냐면, 남성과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동등한데 왜 여성한테 혜택을 주느냐, 남성이 여성보다 높다는 인식 자체가 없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20대 여성들은 과연 어떤 인식을 가질까를 생각해보면은 어디다가 말할 곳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차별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럼 이걸 어떻게 드러낼까 하다가 저는 이제라도 선거를 통해서 이런 움직임을 보인 것이 아닌가, 선거라는 형태를 통해서.
음.
청년들의 의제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항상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게 주거에 대한 문제잖아요.
음,
그만큼 청년들은 주거비에서 굉장히 큰 압박을 갖고 있고 실제로 서울 집값이 계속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이 상황에서 청년들이 실제로 내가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어서 그 집을 살 수 있다라는 희망 자체가 사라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청년들의 주거 걱정을 덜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공약들과 정책들, 그런 사회적인 변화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불을 붙인 건 LH를 통해서 부동산 투기를 통해서 내가 그걸 사지 못하는데 누군가는 그 정보를 이용해서 기득권을 이용해서 그걸 하고 있었다라는 것에 대한 분노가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주거 문제 관련해서 양당 모두 딱히 제대로 된 해결책을 내지도 않았고 둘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에 대한 확실한 해결책과 뭔가 태도의 변화? 뭔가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선택지가 없다. 결국 그럼 이제 이게 양당이 아닌 대체 정당 내지는 대안정당을 얘기들 하시는 거죠?
제3의 선택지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예.
네.
지금 여러 당들이 있는데 그들은 왜 대안이 못 되고 있는 걸까요?
1등만 뽑히는 이 상황에서 아무래도 지지율이 낮은 정당에 투표를 했을 때 그것이 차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러니까 차악을 뽑는 선거가 계속 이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음,
저는 이런 소선거구제를 변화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리고 결선투표제와 같은 방식들을 도입하지 않으면 계속 이런 양당 체제가 유지가 될 것이고 최선이 아닌 차악을 뽑는 선거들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양당제로 갈 수밖에 없는 선거제도 하에서는 그게 실제로 그 두 당이 다 자기를 대변해주지 못하더라도 그게 차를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그게 선거구제가 바뀌었을 때는 실제로 다른 결과를 낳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거제도의 개편부터 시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결국은 뭐 그럼 뭐 개헌 같은 것들을 좀 해야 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죠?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뭐 이번 선거를 보면서 이게 결국은 뭐 그들이 좋아서 찍은 건 절대 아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이 힘을 몰아줬는데 그들이 못한다면 우리는 뭐 얼마든지 뭐 이렇게 다른 선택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 말이 지금 저는 좀 제일 남는 것 같아요, 지금.
제대로 된 의견을 듣지 않고 그 퍼센티지만 보고 얘기하는 게 그들이 정말 1번이나 2번을 뽑고 싶어서 뽑았는지에 대한 것도 확실히 들어봐야 할 것 같은 생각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제가 생각하기엔 거의 유일하게 자신의 최선의 투표를 한 그 경우가 바로 그 15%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어떤 결론을 낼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결론이 나지도 않는 얘기인데 어쨌든 뭐 우리 20대 재학생들 얘기들 잘 들었습니다.